여수 시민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태영 장로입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불러주셔서 간증을 하게 하신 박광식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잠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 입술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 신앙 간증을 통하여 은혜 받고 도전받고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잠언 8장 17절 말씀인데요. 구약성경 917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917페이지. 잠언 8장 17절 말씀입니다. 자, 같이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죄송합니다. 먼저 혼자 읽어서. <laughs> 저는 모태 신앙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 손에 이끌려서 이렇게 여수 충무동교회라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다니게 됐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그때 당시 초등학교 다닐 때는 연말에 시상을 했습니다. 시상. 그때는 노트 막 혹시 아시죠? 노트에 노트 한 7, 8권 이렇게 주고 그다음에 학용품 주니까 너무 그걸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진짜 열심히 다녔죠. 여름 성경 학교 할 때는 새벽기도 다녔어요. 초등학생이. 제가 뭐 예수님을 알아서 다닌 건 아니었고요. 그냥 그 노트 받을 욕심으로. 그러고 6년 동안 열심히 다녔습니다. 열심히 다녀가지고는 항상 거의 1등을 갖다 거의 놓쳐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딱 너무 이제 뿌듯했는데 중학생이 되니까 올라오니까 좀 약간 이제 좀 시시해져요, 이제 노트가. 시시해지더만 또 이렇게 교회에서 다니는 것도 별로 이거 내가 꼭 다녀야 되나 그런 이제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이제 교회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한 빠지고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중학교 3학년 때 교회를 완전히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술, 담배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술, 담배를 배우면서 저희 삶이 완전히 이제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그런 친구들하고 어울려 살다 보니까 이게 사실상 제가 가정을 좀 빨리 가졌습니다. 27살 때 가정을 가졌으니까요. 가정이 있었지만 사실 자녀들한테나 아내한테나 별로 너무 못하고 정말 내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그렇게 그냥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방탕하게 살다가 어느 날 우연히 교통사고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증인 이제 진술을 하게 됐는데요. 순천 검찰청하고 순천 법원에 세 번씩 불려갔습니다. 세 번씩 불려가고 이제 계속 진술을 했죠. 근데 이제 딱 세 번째 가던 날 검찰 계장이 저 말을 믿을 수 없다고 그래가지고 바로 수갑 딱 채워버리더라고요. 수갑을 채우고 그 지하에가 유치장이 있더라고요. 순천 검찰청에가. 저도 처음 알았는데 유치장이 있어갖고 바로 그냥 호송줄 줄을 묶어갖고는 바로 그냥 집어넣어버리더라고요.
완전히 순간 너무 당황했습니다. 순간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이런 일을 경험해본 적이 없어가지고는 내가 정말 잘못 살아왔구나 내가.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저를 여기서 꺼내주신다면 제가 앞으로 열심히 예배당에 다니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이제 간절하게 기도했죠. 그 주차장 안에서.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틀 후에 제가 풀려났습니다. 풀려나가지고 이제 한번 놀래가지고는 이제 여수 시민교회, 지금 여기요, 이 시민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예배당에 다니게 되었지만 아직까지 이제 술과 담배는 끊지 못했습니다. 제 나름대로 이제 끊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만 이게 그리 쉽지 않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그냥 한 20년 동안 막 이렇게 중독이 돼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그러면 한 달 작정 기도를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새벽 기도를 나가게 됐습니다. 새벽 기도를 딱 한 달 작정하고 딱 나갔습니다. 한 달이 딱 지났는데 담배가 안 끊어진 거예요. 술과 담배가. 그렇게 또 한 달이 딱 지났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어느 날 담배를 딱 피우려고 그러는데 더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담배가 너무 더러운 거예요. 더럽지만 그래도 매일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이제 딱 이렇게 한 모금 마셨습니다. 한 모금 마셨는데 넘어와 버리더라고요. 이렇게. 그래갖고 그날 이후로 담배가 이제 딱 끊어졌습니다. 담배가 딱 끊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술은 한 잔씩 술을 마셨거든요. 술을 마셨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소주 컵으로 이제 이런 컵을 있지 않습니까? 딱 세 잔을 마시는데 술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술이. 오늘 소주가 안 받네? 이제 그러면서 다시 이제 그러면 맥주 한 잔 해야겠다 그래갖고 이제 맥주를 한 컵 딱 한 모금 딱 한 모금 마셨는데 머리가 띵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이렇게 이제 술하고 담배가 완전히 끊어져 버렸습니다. 한마디로 빛이 들어오니까 이 어둠이 한마디로 물러난 거죠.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그 더러운 것들이 이제 딱 떠나게 된 겁니다. 특별히 저는 이제 찬양을 잘 못하지만 그 찬양하는 것이 좀 즐거웠습니다. 찬양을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창단이라고 있었거든요, 그때. 그리고 중창단 같이 가입해가지고 함께 나가 찬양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찬양 못하지만 같이 이제 제가 어렸을 때는 엄청 부끄러움이 많았습니다. 이 고개를 들고 못 다녔거든요. 맨날 고개 숙이고 다녔는데 이제 이렇게 또 찬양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좀 밝아지더라고요. 좀 고개도 들어주고. 그 여수 시민교회 그때는 이제 그 금요 기도가 있었습니다. 금요 기도가 있었는데 한참 이제 찬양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 연결됐거든요. 한 시간 좀 넘게 했는데 이제 고개 숙여 딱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목이 이렇게 딱 뒤로 젖혀지더라고요. 그리고 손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손이. 이 손이 올라가더라고요. 아, 제가 한 거 아니라 그냥 이렇게. 그러더만 또 갑자기 또 찬양이 앞에 나왔어요. 찬양이 나오는데 제가 일어서더라고요. 강압적으로. 그래서 일어서고 찬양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금요 기도회 때 완전히 하나님의 그런 강압적으로 인도하심을, 강압적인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구나, 인격적으로. 그래서 저는 찬양과 기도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제가 처음에 읽어드린 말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저는 이제 그 이후로 여러 가지 봉사를 했습니다. 차량 봉사도 하고. 왜냐하면 좋으니까 이제 이게 이 헌신이란 게 마음이 우러나와야 정말 그것이 헌신이 되거든요. 억지로 하는 헌신이 아니라, 아, 너무 예수님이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차량 운전도 하고 이제 또 교사 특히 교사를 갖다 제가 거의 한 지금 한 20년이 넘게 했습니다. 교사를 좀 오래 했습니다. 교사를 오래 오래 하다 보니까 아이들 가르쳐야 되니까 이제 말씀을 갖다가 이렇게 좀 암송을 했습니다. 말씀. 성경 구절 있잖아요. 그런 성경 구절을 암송하다 보니까 암송을 하기 시작했는데 한 3년 전인가 3년 전에 갑자기 이제 아침에 이를 닦고 있는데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어떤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이게 뭐지? 라고 이제 그날 또 일을 하고 있는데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16장 9절 말씀. 아멘 아멘. 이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네. 내가 그 암송했던 말씀들을 갖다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근데 이제 우연히 이제 이런 성경 구절이 있더라고요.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나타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들이 그런 말씀 들린 말씀들을 이제 몇 가지 한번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 말씀. 아멘 아멘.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니라. 잠언 10장 12절 말씀. 아멘 아멘.
믿음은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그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저는 이제 지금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이제 저는 이제 여천에서 식당 그 납품합니다. 이렇게 야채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야채 같은 거 이렇게 주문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납품을 합니다. 식당으로. 식당 납품하는데 물건을 갖다가 한 7, 8군데 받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운전하고 가죠. 가면 그 시간들이 있습니다. 시간들이. 그 시간들이 배달하는 그 도착하는 시간 있지 않습니까? 그 시간. 처음에는 저는 이제 방송을 들었습니다. 기독교 방송을 들으면서 이제 이렇게 들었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이제 바꿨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런 외운 말씀들을 제가 그 암기했던 말씀들 있잖아요. 암기했던 말씀들을 갖다가 이렇게 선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 아멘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말씀. 아멘 아멘. 저는 이제 이것 외에 저는 여러 가지로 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이 그 암기했던 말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 말씀들을 갖다가 이렇게 그 일하면서 계속 그 선포하고 다닙니다. 계속 소리내서 선포하는 거죠. 그게 이제 자투리 시간을 보니까 제가 그 일하는 시간이 자투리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10분 이렇게 연결시켜 보니까 이게 그래도 1시간이 되는데 1시간 동안에 하다 보니까 하루에 최소한 한 500, 600 구절을 선포가 되더라고요. 500, 600 구절을 갖다. 그러다 보니까 한마디로 혼자서 부흥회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으면서만 난다 그랬잖아요. 들으면서. 그 말씀을 제가 선포하니까 그 말씀을 제가 듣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그 100% 하나님의 말씀, 순도 100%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정말 저는 지금 이제 여수시민교회에서는 테필린 복음이라고 그 하고 있지만 저 나름대로는 지금 이걸 학가다라 그래요. 학가다. 학가다라고 하는 건데 한마디로 말씀을 계속 매일매일 걸어갈 때 선포하고 선포하는 겁니다. 선포하는 거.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40일 시험 받으시고 나왔잖아요. 마귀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을 때, 이 기록됐단 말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신명기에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쳤습니다. 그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야, 너 가. 그래도 물러갑니다. 그렇지만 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냐면 우리에게 그걸 우리도 그렇게 하라. 너희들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권고하고 싶습니다. 많은 말씀이 아니고요. 하루에 하나라도, 한 달에 하나씩이라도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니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어떤 말씀이라도 좋습니다. 그 말씀 한마디 말씀을 붙잡고 매일매일 선포하십시오. 일하시면서 선포하시고 그 틈틈이 선포해 보십시오. 그 믿음이 정말로 정말로 놀랍습니다. 놀랍게 성장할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선포하냐 그러면 내 마음속에 있는 어둠들 있잖아요. 인간이 얼마나 부패합니까? 부패한 그 어둠의 영들이 딱 물러갑니다. 우리가 말씀 선포하지 않으면 자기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똑같아요. 노상 옛날에 이스라엘 자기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사는 백성들 있잖아요. 사사기 때. 예, 똑같이 살아갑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지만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한 가지 말씀이라도 이렇게 정해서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하나 계속 선포하다 보냐 그러면 이제 그것이 또 두 개가 됩니다. 그러면 또 두 개 선포하고 세 개, 네 개, 그러다 보냐면 10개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그런 말씀들을 선포하다 보냐 그러면 여러분의 믿음이 정말로 여러분이 정말 느끼지 못할 정도로 많이 이렇게 향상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부탁할 것은 뭐냐면요. 성경 읽을 때 소리내어 읽으십시오. 소리내서 읽으십시오. 그냥 읽으시면 안 됩니다. 눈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눈으로 보시면 이 지식이 자라거든요. 근데 소리내어 읽으면 다릅니다. 소리내어 선포하냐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그 하나님께서 듣고 사탄도 듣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탄은 물러가고 그런 효과가 나타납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불러주셔서 감사.